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각자의 삶에서 이겨내온 모든 것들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인생은 참으로 기복이 심하고 때로는 어려움이 우리를 짓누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많은 일들을 극복해왔고 그 과정 속에서 많은 것을 배워왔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까지의 삶을 돌아보며 어떤 순간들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기쁨의 순간, 슬픔의 순간, 그리고 고난의 순간들까지 모든 경험이 여러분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겪었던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그 모든 것이 지금의 저희를 이루는 소중한 요소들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이제 잠시 시간을 내어 여러분이 이겨낸 일들에 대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과정 속에서 느꼈던 감정들, 그리고 그 감정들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던 순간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이처럼 우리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며 서로의 경험을 통해 위로와 공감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도전과 어려움을 마주하게 됩니다. 특히 노년의 시점에서는 그동안의 삶을 돌아보며 지나온 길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이겨낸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은 단순히 과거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과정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젊은 시절부터 수많은 경험을 쌓아왔고 그 경험들은 현재의 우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그리고 그 속에서 느꼈던 다양한 감정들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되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러한 과거의 기억들은 단순한 회상이 아니라 우리에게 위로와 지혜를 주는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특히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삶의 의미와 가치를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그동안의 삶에서 배운 것들을 되새기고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성찰해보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과거의 경험들을 통해 우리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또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왔는지를 되짚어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우리로 하여금 더 나은 미래를 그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은 또한 관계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우리가 이겨낸 많은 어려움 속에서 함께해준 사람들, 그들의 지지와 사랑이 있었기에 오늘의 우리가 존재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감사의 표현은 단순히 개인적인 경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도 전해져야 합니다. 이러한 마음은 서로를 더욱 가까이 이어주는 끈이 되어줄 것입니다. 또한 감사의 마음을 갖는 것은 우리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힘이 됩니다.
힘든 순간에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면 그 경험을 통해 배운 것을 바탕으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삶이 주는 다양한 교훈과 감정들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그로 인해 더욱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그동안의 삶을 돌아보며 이겨낸 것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가질 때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고 싶은지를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러한 성찰은 우리의 마음을 더욱 따뜻하게 하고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겪어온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이 있습니다. 그 순간들은 우리를 힘들게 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삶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한 경험들을 돌아보며 우리는 감사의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몇 가지 사례를 통해 그 마음을 함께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로 한 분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분은 젊은 시절 사업을 시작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초기에는 순조롭게 진행되던 사업이었지만 어느 순간 예상치 못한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금 부족과 인력 문제로 고통스럽던 시절이었고 그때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는가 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그 힘든 시간을 지나고 나서 실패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경험이 없었다면 지금의 자신이 없었을 것이라고, 그때의 어려움 덕분에 더 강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그분은 그때의 경험에 감사하게 되었다고 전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분은 가족의 아픔을 겪은 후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그 슬픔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깊었고 처음에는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분은 주변 친구들과의 소중한 만남을 통해 조금씩 마음의 평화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들은 슬픔을 함께 나누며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위로해 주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분은 사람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 속에서도 새로운 인연의 소중함을 느끼며 감사함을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례로 한 분의 건강 문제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중년의 나이에 갑작스러운 병환을 앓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큰 충격을 받았고 매일매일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고 평소 소홀히 했던 일상 속 작은 행복들에 눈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날 수 있다는 것, 따뜻한 햇살을 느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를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깨달음 덕분에 그분은 건강을 회복한 후에도 더욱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분의 인생 전환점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평생 직장인으로 살아온 그분은 퇴직 후 처음으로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막막함과 불안함이 컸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동안 미뤄왔던 꿈과 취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그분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새로운 방법을 찾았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살아왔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었던 것에 대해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고 앞으로의 삶을 더욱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례를 통해 우리는 삶의 여러 경험들이 결국 우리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각자의 아픔과 고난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며 그 과정을 통해 감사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우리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주며 앞으로의 삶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를 되돌아보면 각자의 삶 속에서 마주한 모든 어려움과 그로 인해 얻은 소중한 경험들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힘든 순간이 있었기에 우리는 더 강해졌고 그 강함이 지금의 우리를 만들어 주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겪은 아픔과 슬픔은 결코 쓸모없는 것이 아니면 오히려 우리를 더욱 깊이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소중한 과정이었습니다. 삶의 여정 속에서 만난 각각의 사건들은 단순한 경험이 아니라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자아를 성찰할 기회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을 이해하고 타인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지혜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험들은 결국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치열하게 싸워온 모든 순간들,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작은 희망의 불씨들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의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그동안 우리가 이겨낸 모든 것들이 단순한 고통이나 시련이 아니라 더 나은 내일을 위한 밑거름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힘든 시간을 견뎌낸 우리 자신에게도 감사해야 할 것이고 또한 우리 곁에서 함께해준 사람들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들의 존재가 있었기에 우리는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었고 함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경험들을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가는 데 필요한 힘으로 삼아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과거는 우리를 정의하지 않지만 우리가 겪어온 모든 일들은 우리의 현재와 미래에 깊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러니 그 모든 순간에 감사하며 앞으로의 여정도 담담히 맞이할 수 있도록 마음을 가다듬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여러분과 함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여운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겪어온 모든 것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은 결국 우리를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서로를 이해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동반자로서의 관계를 이어가기를 희망합니다. 삶의 여정은 결코 혼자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 여정 속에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소중한 동반자로 남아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